안녕하세요, 마르원장입니다. 오늘은 남자머리 리프컷을 한번 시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 6개월 정도 머리 길러서 오신 우리 고객님이신데요. 자, 우선에 커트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커트는 A, B, C, D로 나눠서 지금 B단까지 먼저 섹션 뜨고 아랫부분에 층을 주고 윗부분에 그라데이션으로 덮는 방식으로 해서 커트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에 들어서 먼저 임의적으로 가벼운 느낌의 선을 하나 만들어 봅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옆쪽 부분 자를 때도 그냥 라운딩 느낌으로 살짝 잘라서 먼저 가이드를 하나 잡아 봅니다. 자, 아래 가이드 먼저 잡고, 자, 세로로 다시 한번 들어서 층을 한번 더 줍니다. 세로로 한번 더 층을 주고 사선으로 해서 연결을 한번 더 해줍니다. 자, 이렇게 커트해서 사선으로 연결을 해줌으로 해서 조금 더 가벼움을 주는 거죠. 자, 먼저 가로로 잘랐으니까 세로로 이렇게 잘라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무게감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세로로 한번 더 잘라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가벼움을 아랫부분에 가벼움을 줍니다. 자, 그리고 틴닝 가위로 이렇게 한 번씩 한번 이렇게 잡아서 가벼움을 조금 더 주고 윗부분에 커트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단 내렸습니다. 자, 여기는 C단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여기서는 45도 정도로 해서 층을 내줍니다. 자, 45도로 볼륨감 위치를 한번 보시면서 조금씩 잘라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초보일 때는 조금씩 볼륨감 위치를 생각하면서 한번 잘라놓고 다시 한번 볼륨 위치 보고 또 잘라주는 방식으로 해서 커트 하시는 것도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45도로 조금씩 잘라주시면 됩니다. 윗부분 가이드와 아랫부분을 연결한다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지금 약간 사이드 베이스로 살짝은 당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로로 잘랐으니 가로로 체크하고 윗부분도 이렇게 다같이 들어서 사선으로 자르고 윗부분은 세로로 들은 뒤에 이렇게 층을 내줍니다. 층을 내는데 조금 높은 각으로 들면 아랫부분 길이도 체크하면서 윗부분의 길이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높은 각으로 들어서 손가락 위치를 약간 꺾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약간 높은 그라데이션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자, 윗부분이 너무 짧게 연결이 되면 층이 많이 나기 때문에요. 볼륨감이 조금 줄어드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체크하듯이, 자, 이렇게, 예, 저는 거의 제일 윗부분 자를 때는 거의 저는 이렇게, 예, 자르고 있습니다. 그래야 가벼운 듯 무거운 느낌의 커트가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들어가서 뒷선에 맞춰서 들어서 한번 층을 내면서 짧게 라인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막 잘라도 어차피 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살짝 파지기 때문에요. 그냥 들어서 레이어를 주시면 되고요. 자, 뒷부분도 섹션 나눈 뒤에 레자 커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형태를 한번 만들어 줍니다. 레자의 장점은 아무래도 가볍게 텍스처하게 자를 때는 레자가 좋죠. 그래서 라인 잡을 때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저도 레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자를 사용해서 형태감을 먼저 만들어 주고요. 자연스럽게 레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레자 사용법은 이 앞전 영상에서 제가 가르쳐 드렸죠. 보시면서 연습하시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레자로 커트한 뒤에 다시 가위로 한번 재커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커트를 해줘야 너무 텍스처한 느낌을 좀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요. 레자로 커트한 뒤에 다시 가위로 잡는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반대쪽 동일하게, 자, 힘껏 각도 들어가지고요. 층을 먼저 한번 주고 다시 레자로 형태를 잡듯이 형태 잡아줍니다. 자, 지금 층이 났죠? 층이 나면 자동으로 귀 있는 부분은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갑니다. 자, 뒤쪽도 섹션 나눠주시고, 자, 형태 잘 보이게 한 뒤에 다시 이제 레자로, 레자 할 때는 수분을 많이 적셔주는 게 좋습니다. 자, 레자로 형태를 먼저 자연스럽게 잡기 위해서 이렇게 형태를 먼저 잡아줍니다. 자, 레자도 마찬가지로 한번 잘랐다고 끝이 아니라 느낌을 보면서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듯이 텍스처감을 주시면 됩니다. 자, 길이가 길 때는 이렇게 부분 부분 잡아서 자르기도 하고요. 섹션을 나눠서 자르기도 하고요. 레자 커트한 부분을 가위로 한 번 더 다듬어 줍니다. 자, 이렇게 형태를 보면서 라인을 정리하듯이 텍스처한 느낌의 커트선을 가위로 조금 단정하듯이 단정하게 형태를 잡아줍니다.
자, 위에 섹션 한 2cm 정도 먼저 내려가지고요. 형태를 먼저 잡아봅니다. 아랫부분보다 약간 길게 커트를 해서 형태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지금 뒷부분도 연결하듯이 사이드와 함께 같이 연결해서 약간 층을 내듯이 각도는 들고 길이는 약간 길게 덮어주듯 커트합니다. 자, 이렇게 길이를 약간 길게 해야 너무 똑같이 자르면 오히려 층이 나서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조금 길게 떨어뜨리듯이 이렇게 그리고 초보일수록 조금 더 섹션을 더 적게 뜨세요. 자, 그리고 그 윗부분도 마찬가지 각도를 들어서 아래 기장보다 조금 길듯 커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앞부분이 약간 더 길게끔 커트 해줍니다. 자, disconnection이라고 얘기하는 이렇게 단차를 이용해서 하는 커트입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이랑 동일하게 맞추는 게 아니라 약간씩 길게 잘라서 형태감의 무게감을 아랫부분과 윗부분의 무게감을 조금 다르게끔 주는 방식의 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앞부분의 흐름선을 보고요. 어느 정도 잘라야 될지 가름하고 다시 커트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층을 어느 정도 줄지, 무게감을 어느 정도 줄지 체크하면서 형태를 만들어 주십니다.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커트를 해요 라는 느낌보다는 형태를 보면서 만들어내는 느낌이라 이 형태감을 잘 잡는 사람이 커트를 잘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 커트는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균일하게 똑같이 자르는 느낌보다는 그 상황에 맞게끔 형태를 생각해서 자른다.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아래 가이드는 보지만 가이드보다는 조금 길게끔 자르는데 너무 낮은 각이 아니라 조금 층을 내면서 조금 가볍게 잘라주는 방식입니다. 자, 들어서 90도는 아니지만 약간 들듯이 커트하고 있죠. 그래야 내렸을 때 무게감이 조금 가볍습니다. 너무 바가지 같지 않게 나옵니다. 자, 다음 섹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서 낮은 각으로 하되 조금 들듯이 커트해서 형태감을 먼저 보면서 체크하면서 커트해 주시면 보다 이쁜 스타일의 커트가 나온다. 그리고 맨 마지막 부분도 이렇게 커트를 해줍니다.
자, 이게 맞지 않는 커트라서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조금 조금씩 길게끔 해서 아랫부분에 무게감을 쌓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앞쪽 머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앞쪽 머리도 길이 생각해서 어느 정도 자를지 생각해서 먼저 가이드 하나 잡아주고요. 그리고 옆선과 연결해 주듯 연결해 줍니다. 자, 옆부분과 연결해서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연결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앞머리 연결했고 옆머리 라인이 나왔으니까 이제 윗부분 남았겠죠. 네, 윗부분도 이렇게 층을 내면서 형태감을 잡아줍니다. 먼저 옆선에서 이미 형태감을 잡으면서 가이드를 잡아놨기 때문에요. 가운데 들어서 이렇게 너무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무게감선만 조금 제거해 주듯 이렇게 커트 해주시면 무게감이 이제 없어지겠죠. 조금 가벼워지면서 옆에 있던 볼륨감도 조금 텍스처하게 흐름선이 만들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흐름 보시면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가운데 부분 top 쪽을 잘랐기 때문에요. 아랫선과 윗선의 연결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양쪽 옆 라인을 연결해 주듯 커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빨리 돌려볼게요. 자, 형태 보면서 자, 옆부분 커트 들어갑니다. 자, 참 커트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물론 disconnection을 사용했을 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나 또 하다 보면 또 요령이 생기고요. 그리고 형태 보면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다시 커트하면 되고요. 또 조금 이따 질감 처리하면 또 수정이 되니까 어느 정도의 형태감을 맞춘다 라고 보시면서 너무 처음부터 정확하게 커트하기는 힘들다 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질감 처리 들어가겠습니다. 질감 처리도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아랫부분 아까 질감 처리는 했지만 지금도 한 번 더 질감 처리하면서 아랫부분 체크해 줍니다. 지금은 요술 가위로 숱이 좀 많이 나가는 가위죠. 요술 가위로 전체적인 모량감을 먼저 제거해 줍니다. 자, 요술 가위는 무거운 부분을 제거하기에는 아주 좋은 틴닝 가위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거는 이제 도기논 틴닝이라고 해서 아랫부분이 많이 잘려나가는, 윗부분에 텍스처감이 안 생기는 도기논 퀸으로 자, 전체적으로 모량을 중간 부분부터 이렇게 빼내고 있습니다. nape 쪽이 이제 좀 가벼워야 되는 커트이기 때문에요. nape 쪽 숱을 좀 많이 친다. 그리고 긴 머리를 자르셨기 때문에 긴 머리 부분을 짧게 잘랐을 때는 질감 처리가 2배, 3배 들어간다 라고 보시고 형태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긴 머리를 자르고 숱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요. 질감 처리를 남들 하는 것보다 3배, 4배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고 영상을 보시면은 조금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단 내려가지고요. 똑같이 아까 낮은 각으로 45도로 잘랐던 그 부분을 낮은 각 이용해서 독일론 티닝으로 이렇게 끝머리 라인을 질감 처리 먼저 해줍니다. 자, 끝머리 질감 처리해서 볼륨감을 보시면서 윗부분의 형태 잡으면서 또 마찬가지 낮은 각으로 해서 질감 처리해서 볼륨 위치를 정하고 질감 처리해줍니다. 여기에서 이제 너무 낮게 치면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으니까요. 조금 높게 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티닝을 하다 보면 또 볼륨감은 높아지니까요. 조심해서 티닝 처리하시면 됩니다. 지금 옆부분 들어가서 옆부분에도 이제 아까 부분에 길이를 조금씩 길게 잘랐으니까요. 그 부분을 질감 처리로 해서 연결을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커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도 내려서 자, 낮은 각. 지금은 이제 윗부분의 볼륨감을 살려주는 커트라 다 낮은 각으로 질감 처리를 하고 있죠. 그래야 그라데이션의 그 무게감이 어느 정도 존재하면서 질감 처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윗부분도 내려서 낮은 각으로 질감 처리 해줍니다. 자, 이제 질감 처리가 거의 끝나고요. 자, 부족한 부분 한 번 더 재커트 한번 하고, 자, 지금은 이제 티닝으로 전체적으로 질감 처리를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시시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위로 다시 한번 이 부시시한 감을 잡기 위해서 형태감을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가위로 질감 처리해 줍니다. 자, 가위로 필요한 부분에 너무 지저분하게 커트된 부분을 싹 다시 정리해 준다 생각으로 다시 잡아서 커트라인 보면서 형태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티닝을 많이 썼을 때는 모발이 많이 지저분해지기 때문에요. 너무 많이 지저분하지 않게끔 형태를 잡기 위해서 다시 티닝 처리한 부분을 다시 커트선을 가위로 한 번 더 만들어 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재커트 한 번 더 해서 형태감을 조금 더 정밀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자, 티닝으로 써야 될 부분도 있고요. 가위로 다시 이렇게 정리해 줘야 될 부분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티닝이 안 될 때는 가위로, 가위가 안 될 때는 또 티닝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커트하는 데만 지금 저도 한 20, 30분 걸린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긴 머리가 이렇게 좀 짧은 듯하게 커트 형태를 바꿀 때는 시간이 한 2배, 3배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숱도 많으시기 때문에 가위로 질감 처리를 다시 한번 형태를 잡으면서 이렇게 포인팅으로 질감 처리해서 지금 커트가 이제 다 끝난 상태네요. 자, 이렇게 커트에 혼신의 힘을 다 해야 나중에 펌을 했을 때도 형태가 더 잘 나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은 드라이 펌으로 해서 롤 스트레이트 느낌으로 굵게 한 바퀴 반 정도 말아서 흐름만 주는 웨이브를 넣어줄 생각입니다. 지금 다 한 상태네요. 자, 드라이 펌을 한 상태인데요. 퍼머는 가르마펌 형식으로 앞쪽 두 개 말고 나머지는 사선으로 해서 옆쪽 방향으로 말았고요. 열처리 10분, 자연 10분 뒤에 다운펌이 들어간 상태인데요. 자, 이렇게 다운펌 들어가고 중화한 상태입니다. 자, 중화 5분 뒤에 자, 전체 풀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다 파마도 끝난 상태고요. 다시 이제 재커트 한번 더 해줍니다. 저는 클리퍼를 사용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맨 마지막 커트 할 때는 이렇게 클리퍼로 지저분한 부분을 다시 한번 잡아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흡한 부분을 클리퍼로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죠. 라인이나 이런 뒤에 빠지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훨씬 더 깔끔한 느낌으로 됩니다. 지금 귀 라인 팔 때 귀 잡는 모습 보이시죠? 귀 라인 팔 때는 귀를 항상 이렇게 잡아주면서 여러분들 커트하시면 보다 더 깔끔하게 커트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모든 정리가 끝나고 나서 자, 이제 제일 윗부분 덮는 부분에 무게감이 보이면 그 부분은 약간 slicing으로 이용해서 부분 부분의 모량을 제거해주면 훨씬 더 율동감 있게 가볍게 떨어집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무게감 있는 부분을 이렇게 slicing으로 처리해 주시면 네, 마무리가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드라이 하고 있는데요. 드라이는 지금 nape 쪽은 조금 뜨는 머리시라 제가 이렇게 드라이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리프컷의 포인트는 뒤쪽을 이렇게 조금 샤프하게 빼주는 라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Nape 쪽은 조금 눌러주고 나머지 부분은 볼륨 살려서 살짝 C컬 드라이, 네, 볼륨 살리는 드라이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에센스 살짝 발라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 방향으로 살짝 넘어가는 듯한 리프컷 느낌이 보이시죠? 자, 뒷볼륨 그리고 아랫라인 정리, 이게 이제 리프컷의 포인트니까요. 지금 이제 마무리된 상태인데요. Nape 쪽 샤프하게 붙고 윗부분은 볼륨 살려 가르마펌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긴 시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